수가 두 개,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되도록 하는 상수 a, b의 조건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 차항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일 차가 되려면 이 차항이 없어져야 되니까 없어지려면 a가 뭐여야 돼? 이여야 하겠죠. a가 이라는 조건은 나왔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엑스, x. x에 대한 것은 미지수가 없으니까 끝났고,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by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니까 이게 y 있고 마이너스 by를 이항하면 플러스 by가 되죠. 그러면 일 플러스 b에 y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런데 미지수가 두 개가 있는 것이 살아나려면 이 y 앞에 곱해진 계수 일 플러스 b가 뭐가 아니어야 합니까? 좋지, 영이 아니어야 합니다. 그래서 b는 뭐가 아니어야 하지? 마이너스 일이 아니어야 합니다. 네, 그래서 a는 이여야 하고 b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어야 한다. 사 번 되겠습니다. 카드가 주어져 있는 것을 오른쪽까지 계산한 결과를 가지고 a와 b를 곱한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십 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a는 십 비 플러스 a. a가 되고 다시 a니까 팔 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구 비는 삼십 이렇게 되죠. 그러면 가능한 a, b의 숫자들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a, b는 한 자리 숫자고 지금 b 앞에 계수가 구니까 곱해진 수가 큰 것부터 해봐야 간단히 끝나겠죠. b가 일일 때 해볼까요? b가 일이면 어, 팔 에이는 얼마가 돼? 팔 에이 마이너스 십팔은 삼십이니까 팔 에이는 사십팔, a는 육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b는 이, a는 육. 그래서 a 곱하기 b는 얼마다? 십이. 답은 삼 번. 이번에는 순환소수가 있는 식을 풀어야 하니까 순환소수는 뭘로 고쳐서 계산해야 된다? 분수, 분수로 고쳐봅시다. 영 점 육 순환소수는 구분의 육 엑스 플러스 구분의 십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십이 와이는 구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이니까 이십삼. 그래서 구분의니까 다 구를 곱해서 육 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는 이십삼. 한 해가 x는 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y는 구해야 되니까 x 대입합시다. 십이 플러스 십이와이는 이십삼, 십이와이는 십일, y는 십이분의 십일. 삼 번입니다. 자, 이렇게 찢어진 영수증이 나왔죠? 이걸 가지고 지금 복숭아 X개, 자두 Y개를 샀을 때를 알아내야 되니까 복숭아 X개에 Y, 자두는 Y개. 그래서 모두 열세 개인데 참외가 이미 세 개 샀으니까 X 플러스 Y는 얼마가 돼야 돼요? 그렇죠. 십일은 돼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만 오천 원을 받았는데 거스름돈이 이천삼백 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물건 산 금액을 한번 계산하는 식을 세워봅시다. 천오백 곱하기 삼 더하기 천 엑스 복숭아죠. 이번엔 자두 칠백 와이는 만 오천 원에서 이천삼백 원 거슬러 받은 돈을 뺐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일 차식이 두 개 생겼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뭐야? 연립 일 차 방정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식을 간단히 계산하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십 엑스 플러스 칠 와이는 팔십이라는 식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 식하고 이 식 이렇게 두 개를 연립해서 풀어야 되는데 지금 개수는 합쳐서 열 개니까 어, 연립 방식으로 풀어볼 수 있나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 두 식이 됐고 십을 곱해줬어요. 여기다가 곱하기 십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가감법 하려고 그러죠? 삼 와이는 십팔, y는 여섯 개, 합쳐서 열 개니까 x는 그러면 네 개만 살 수 있죠? 그래서 y 마이너스 x는 이. 십팔 번 연립방정식의 해가 존재하지 않고 니은의 해가 주어져 있어요. 그럴 때 상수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일단 주어진 해를 니은에다 대입해 봅시다. 십 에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플러스 육은 b. 이런 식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는 십. 여기도 일단 숫자가 나와 있는 거는 여기 오밖에 없으니까 밑에 식에다가도 오를 이렇게 곱해줘야 되겠죠? 오 에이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오 비 이렇게 됩니다. 해가 존재하지 않아야 돼. 그럼 부호도 같아야 되니까 일단 부호를 마이너스를 붙여줍시다.
마이너스 오에이엑스 플러스 오와이는 마이너스 오비. 해가 존재하지 않으려면 이거 x와 y의 계수의 비는 같아야 된대. 우리가 지금 어, 일 대일로 맞춰놨죠, y를. 그럼 얘는 어때야 돼? 상수항은 달라야 되겠죠. 그러면 네, 마이너스 오에이는 이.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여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비는 십이 아니어야 하죠. 그래서 b는 얼마? 마이너스 이가 아니어야 하다. 이런 조건을 알 수가 있어. a와 b의 조건을 구했어. 그 다음에 아까 여기서 우리가 구한 것에다가 넣어봅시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은 얼마예요? 이. 이는 b. 이는 마이너스 이가, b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면 되니까 b는 이가 맞겠네요. 그래서 a와 b를 곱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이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사. 자, 등식을 만족하는 엑스와이에 대해서 엑스와이 곱을 구하라 그랬네요. 그러면 이의 엑스제곱의 제곱 곱하기 이의 와이제곱은 백이십팔은 이의 몇 제곱이죠? 팔은 이의 칠 제곱이죠? 그러니까 지수를 쓰면 이엑스 플러스 와이는 칠 이렇게 되겠죠. 지수는 곱하면 더 합이 되니까. 그 다음에 삼 엑스 곱하기 삼 와이의 세제곱 나누기 구는 삼의 제곱을 써볼까요? 삼의 제곱에 와이제곱 집수는 삼의 세제곱에 세제곱. 밑이 다 삼으로 똑같으니까 지수만 써볼게요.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빼기 이 와이는 구. 자, 그 다음에 정리하면 삼 엑스 플러스 와이는 구. 이렇게 식이 두 개 나오죠? 이거를 이제 연립해서 풀면 되겠어요. 그러면 y를 없애면 되겠네. 그래서 x는 이가 나오고 x가 이니까 y는 삼인가요? y의 곱은 얼마다? 이 답은 이 번. 다음을 모두 만족시키는 엑스와이에 대해서 이 식의 값을 구하라고 돼 있죠. y는 이런 식이 나와 있고 x 플러스 삼 와이는 팔 케이라는 식이 나와 있어. 그러면 비율, 비율을 구해야 되는데 답이 이렇게 어, 유리수로 나와 있어요. 그러면 문자가 없어져야 되는 거니까 한 문자에 관해서 통일해서 약분이 되는 식으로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음, 일단 연립방정식을 한번 풀어봅시다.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구 케이, x 플러스 삼 와이는 팔 케이.
그래서 여기다가 두 번째 식에다가 두 배를 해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y는 구 케이, 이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팔이 십육 케이. 그래서 똑같아졌으니까 뺍시다. 아래에서 위를 빼면은 어, 칠 와이는 칠 케이, y는 k, y에다 k를 여기다 대입하면 넘어가면 십 케이. 그래서 x는 오 케이. 그러면 x와 y가 다 k에 관한 문자로 정해졌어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 이 식에다 넣어봅시다. 가져오면 x는 오 케이, 이 와이는 이 케이, 오 엑스는 오, 이십오 케이, 마이너스 사 와이는 사 케이 하면 칠 케이분의 이십일 케이. 그래서 답은 삼입니다. 사 번. 예, 해가 일차 방정식에 만족시킬 때 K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도 K, 여기도 K, 여기도 K가 있죠. 그래서 미지수 X, Y, K 세 개라서 식이 세 개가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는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식을 어떻게 정리하면, 정리하냐 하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은 k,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k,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k. 그러면 이 세 식이 결국은 모두 다 어때요? 같다는 뜻이죠? 그래서 어떻게 정리하냐면 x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일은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즉 a, b, c가 다 같다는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만큼 둘씩 묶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한번 묶고 이렇게 한번 묶으려고요. 선생님의 아이디어는. 자, 그러면 음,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이. 이로 나누면 x 마이너스 y는 일. 그래서 여기서 x는 일, y 플러스 일이 되죠. 이거를 여기다가 대입합시다. 마이너스 삼에 y 플러스 일 플러스 오와이는 일. 이 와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 와이는 사, y는 이, y가 이면 여기다 대입하면 x는 삼 이렇게 되죠. 그래서 k는 얼마다? k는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삼이 육이니까 k는 육이다.
연립방정식 ax 플러스 by는 마이너스 일, cx 플러스 삼 와이는 구. 그런데 윤우는 C를 D로 잘못 보고 풀었고 다현이는 바르게 풀었대요. 그래서 에이비씨디를 구하라 그랬네요. 그래서 일단 바르게 풀은 이거를 대입해 봅시다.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 이라는 식을 얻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에도 대입할 수 있죠. 마이너스 삼 씨 플러스 삼 씨 y가 일이니까 플러스 삼은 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c를 구할 수 있네요. 마이너스 삼 씨는 육, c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이하고 마이너스 오는 C, D를 잘못, C를 D로 잘못 보고 풀은 거니까 A, B는 맞게 풀었을 거예요. 그래서 A, B에다가 여기다가 사를 곱해줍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사 비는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그대로 오 비는 마이너스 일. 그러면 부호가 반대니까 더하면 되겠죠? 없어지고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오. 그래서 b는 얼마? 오가 됩니다. b가 오니까 여기다 넣을까요? 어디다 넣을까? 자, 첫 번째 식에 넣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삼 에이는 마이너스 육, a는 이, a가 이, b는 오, c는 어, 아까 마이너스 이가 나왔었죠? 그러면 이제 c를 D로 잘못 봤는데 D를 뭔지를 알아내야 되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C를 뭘로 봤는지 모르니까 이걸 D로 써놓고 X는 뭐다? 십이가 나왔죠? 십이, D, Y는 뭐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오는 이요. 그래서 십이 디는 얼마야? 이십사, D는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다 구했습니다. A, B, C, D 다 구했으니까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는 이 플러스 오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니까 얼마? 칠입니다. X 마이너스 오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이와이는 사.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삼. 이 여기에 있는 이 해가 얘도 만족해야 되니까 ax 플러스 by는 삼.
이것도 만족해야 합니다. 여기서 모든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해가 무수히 많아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상수항까지 부호 같아야 되니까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와이는 마이너스 삼. 그래서 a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b는 얼마, b는 얼마야? b는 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와 b의 곱은 마이너스 이입니다. 다음은 a, b가 한 자리 자연수라고 주어져 있고 여기 해가 없도록 해야 돼요. 해가 없도록 하려면 x와 y의 계수의 b는 일정하고 상수만 달라야 되는데 지금 얘만 숫자로 나와 있으니까 일단 같게 만들어 봅시다. 두 배 해줘야 되겠 이와이는 육. 그 다음에 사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b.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가 같으니까 얘도 일 대일이 돼야 되니까 이에이는 사, a는 이입니다. x와 y의 계수는 지금 일 대일로 같아야 돼요, b가. 그 다음에 상수항 육은 뭐야? b랑 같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b는 육이 아닙니다. 해가 없도록 하는 순서쌍의 개수는 그럼 어떻게 구해야 돼요? 한 자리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a부터 쭉 이, 구까지 되는데 뭐만 빠져야 돼? 이, 육은 얘만 빠지고 다 되는 거죠. 그래서 여덟 개입니다. 순서상 일, 삼은 일 차 방정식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는 k의 해이고 엑스와이 순서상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은 연립방정식의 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일, 삼을 여기 엑스와이에 대입해 봅시다. 이 식의 해이니까 a 플러스 삼 비는 k라는 식이 나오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은 여기 연립방정식에 넣어야 되겠죠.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b는 k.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 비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식이 세 개가 생겼습니다. 그럼 여기 이 두 식에서 k로서 서로 같으니까 a 플러스 삼 비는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b. 그래서 사 에이는 마이너스 사 비. 그래서 a는 마이너스 b입니다.
그럼 이거를 이 식에다 넣어보면 a 대신에 마이너스 b니까 삼 비가 되겠죠? 플러스 이 비, 즉 오 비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일, a와 b는 부호가 반대니까 a는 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우리는 다 구했어요. 그러면 여기 어떤 식에 넣어도 될 때 여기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a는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게 k가 됩니다. 그래서 k까지 다 구했어요. a는 일, b는 마이너스 일, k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다음은 연립방정식이 분수 형태로 주어져 있고 각각을 a와 b로 이렇게 다시 나타내고 연립방정식을 에이비에 대한 연립방정식으로 문자를 바꿔주라는 얘기죠. 이걸 어떻게 하면 되냐면 x분의 일이 a니까 얘는 이 에이가 되잖아요. 얘는 이 에이가 되고 y분의 일이 b니까 얘는 삼 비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비는 일. 얘는 그대로 a가 되고 얘는 역시 삼 비가 됩니다. 이게 이. 그래서 a와 b에 관한 연립방정식으로 바꿔줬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서로 풀면 되는데 부호가 서로 반대니까 두식 어떻게 해야 돼? 더하면 됩니다. 삼 에이는 삼, a는 일. 여기다 두 번째 식에다 대입하면 삼 비는 일, b는 얼마예요? 삼분의 일 이렇게 되죠. a는 일, b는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할 것은 에이비가 아니라 엑스와이니까 어, x분의 일이 일이고 y분의 일이 삼분의 일이라는 얘기니까 x는 일, y는 삼 이렇게 됩니다.